여기 입구입니다. 신발 갈아 신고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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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네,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맨발 벗고 들어가야 되죠?
네, 네, 벗고 들어오세요.
아, 네.
양말도 벗으시고요.
양말도 벗으라고요?
네.
무좀 있는데 괜찮아요?
아, 네.
<laughs> 이 더러운 새끼.
다 보이네요?
선생님 인사 한 번만 가까이 오셔가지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치도 한번 얘기해 주시고.
아, 여기는 수성구 범어동이고요. 스튜디오 레이나입니다.
레이나 선생님.
반갑습니다.
선생님 이름은 뭐라고 불러야 돼요?
저 레이나요.
아, 레이나 선생님이에요?
쌤! 네, 쌤이라고 해요.
승엽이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쌤.
운동밖에 모르는 순수한 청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뭐라. <laughs> 순수한 청년, 네. 알겠습니다.
뚜두스 0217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희야 창문 다 끌어까나.
뭐라고요?
창문 닦으러 가요. 이거 창문 닦으러 가는 거.
됐어요?
네.
앉아봐요. 네, 하나. 좀 이렇게 쳐요. 어디 허벅지? 잠깐, 잠깐만. 아, 앉아보세요, 이렇게. 잘하는데요? 하나, 그렇죠. 둘, 셋, 쉽죠?
네.
근데 평소에 내가 스쿼트 하는 것보다 더 쉽지 않아요?
더 쉽죠?
스쿼트 많이 하셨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옆으로 이렇게 한번 돌아보세요. 그러면 이 뒤로 기대면 안 돼요. 허리를 세워야 돼요, 저처럼. 그러면 그런 다리가 너무 이렇게 뒤에 있으면 무릎이 나가잖아요. 살짝 앞으로 걸어가서 거기서 앉아요. 하나 하고 일어나요. 둘, 그렇죠. 약간 내려가요. 셋, 오케이. 무릎 발 완전 꼭 붙이고. 다섯, 내려가요. 그렇지. 그렇죠. 일어나요. 여섯, 얘를 앉았다가 일어나요. 그렇죠. 올라와. 발 꾹 누르고. 여덟, 아홉.
저 스프링 힘을 못 받는 것 같은데.
아주 잘하고 계시는데요?
아, 그래요?
네.
엉덩이가 움직이는 거 맞아요?
아, 자, 그러면 봐봐요.
아.
얘 너무 기대면 저도 가려요.
네네.
근데 한 발 앞으로 가야 돼요. 그리고 뒤로 앉아요. 그렇죠. 허리를 세우면 안 되고 허리를 뒤로 살짝. 그렇죠. 맞아요. 이 발을 다 붙여야 돼요. 하나. 그렇죠.
선생님이 하세요.
네, 그렇죠. 다섯, 오케이. 일곱, 여섯, 살 빠진다. 일곱, 무릎 더 앞으로. 여덟, 그렇죠. 아홉, 열, 오케이. 잘했어요. Good. 자, 이게 제일 기본이에요.
아, 네. 야, 골 때리네.
그 다음에는 푸시업. 푸시업 해보시겠어요? 할 줄 아시죠?
예.
한번 해보세요.
지금 이 자세.
네, 해보세요. 더 가요. 앞으로 쭉. 그렇지. 둘, 무릎 펴고. 셋, 그렇지. 넷, 더 가요.
다섯. 배 힘주고 뱃살 빠진다. 여섯, 더 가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잘한다, 잘한다. 진짜 잘했어요. 자, 그러면 지금이 이제 한 10분의 1 정도 했어요. <laughs> 괜찮아요?
아니요.
안 괜찮아요?
힘든 거 별로 안 좋아한다, 알겠지?
자, 여기서 보면 이렇게 발끝을 요즘은 세워보세요. 까치발. 최대 앞으로 가서. 그렇지. 너무 갈 때 앞으로 거기서 오른쪽으로 걸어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배 힘주고 그렇게 허리 아파요. 그렇지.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 그 옆에 아무데나 안 부딪혔죠?
네.
방금? 자, 그럼 저를 봐요. 잡고 달릴 거예요. 뛰어! 날라요. 머리. 그렇지! 잘한다! 날라요. 그렇지, 날라! 무릎 뛰고! 그렇지! 잘한다! 후! 그렇게 와! 쭉! 뛸 거야! 그렇죠! 후! 달려요. 멈춰요.
잠깐만요.
괜찮아요?
안 괜찮아.
살아있어요? 안 괜찮아요?
안 괜찮아.
<laughs> 나도 모르게 막 돌죠?
예.
저 봐요. 다음에 동작. <laughs> 얼굴 힘 어떡하지?
안 힘들 것 같죠? 솔직히 진짜 안 힘들어. 나도 지금 와서 보는데도 안 힘들어 보이거든요. 하니까 겁나 힘들다.
자, 준비. 도는 것까지 하면 끝. 시작! 하나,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둘! 셋, 잘한다! 넷! 다섯! 오, 더, 더! 더 뛰어! 조심! 그렇죠! 쭉! 다리 빼봐요! 빼야 돼, 그렇지! 다리 빼요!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자, 이러면 하나만 더 해요. 마지막. 마지막. 자, 이제 봐요. 이제 할 동작의 이름은 starfish예요. Starfish. Starfish가 뭐예요? 불가사리, 그죠? 별, 네, 불가사리 모양 해봐요.
불가사리 뭐야?
어, 몰랐네. 하나, 둘, 셋 할 때 이렇게 올라요. 오케이, 다시. 하나. 저는 지금 너무 높아서 그런데 얘가 원래 내려와요. 둘, 셋, 때, 짠! 하고 도는 거예요. 오케이? 시작! 얘를 눌러요. 1, 2, 3, 옆으로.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잘 되죠? 근데 팔을 할 때 쫙 펴요. 다시. 해봐요. 해보세요. 준비. 결국에 나오면 끝나고 팔 구부러져 있으면 10번 할게요.
팔 나오면요?
아, 그만.
나오면 끝.
응. 자, 볼게요. 나오면 그만하고 안 나오면 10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준비. 뒤로 돌아요. 준비. 자, 시작. 1, 2, 3. 한 번 더 해봐요. 지금 아예 안 구부러져. 오케이, 한 번 더. 1, 2, 3. 팔을 아, 그냥 오빠 옆으로 벌려요. 그렇지. 한 번 더.
아니, 한 번만 더 해줘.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해요. 잘했어. 아, 못 찍었어. 이렇게 나왔어, 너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잘했어요. 재밌죠?
재미요.
재밌어요 거예요. 자, 진짜 여기서 도는 거.
도는 거요. 네.
평소에 유산소 운동 안 하세요?
네, 아니에요.
<laughs> 유산소를 안 하면 이게 진짜 힘들어요.
아, 숨도 못 쉬겠어요, 지금.
지금 화이팅! 시작! 1, 2, 3! 오! 잘했다, 잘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한 번 더! 1, 2, 3! 오케이! 마지막! 1, 2, 3! 85. 잘하는데요? <laughs> 죽기 전까지 분리라는데요? <laughs>
죽기 직전이잖아요, 지금.
그럼 한 개만 더 하자.
아, 네.
응.
근데 이게 운동할 때는 물 마시고 이런 거 없어요?
아니, 저 물 드시고 싶어요? 다 드릴게요.
물 한 잔 마시고 올게요.
다 갖다 드릴게요.
아, 예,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JM 샤포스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원장님, 원장님. 아이고, 제가 할게요. 아이고, 제가 갈라 했는데.
이거는 무슨 필라테스예요?
아니, 필라테스 아니에요, 이게.
힘이 나요.
선생님, 이게 이름이 뭐죠?
번지피지오.
아, 맞다.
번지피지오.
필라테스가 이거 번지 피지오.
피지오.
번지 피지오.
번지 피지오. 한 개만 더 하자, 마지막. 그래도 전지 국가대표 선수였는데.
아, 감사합니다.
SK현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자, 이제 몸풀기 끝났으니 쭉 달려보자.
아,
감전된 황소개구리처럼 귀엽더라.
돌았나? 아, 선생님 죄송합니다.
승엽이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원장님 스트레칭 끝났으면 본격적으로 해주세요.
돌았냐고.
씨, 죄송합니다.
왼발 내려가고 내려가고 오른발 제자리 시작. 아니, 왼발.
왼발 내려가고. 이러면 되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시 제자리 와서 제자리 시작.
기다려 시작.
왼발 내려가고 오른발 제자리 시.
왼발 내려가고. 아! 제자리.
배 내밀기 없기. 배 넣어줘. 그렇지. 오른발 제자리 한 번 더. 시작. 왼발 내려가고 오른발.
다시.
욕하면 안 되잖아요.
네, 안 돼요.
<laughs> 잘했어요? 너무 잘하는데요? 내가 처음 가르친 사람 중에 제일 잘한 것 같아요.
아, 거짓말 마세요. 이렇게 운동 하나 하나 더 시키려고, 와.
왼발 내려가고 오른발 제자리.
아!
오케이.
제자리.
지금 여기서 이제 우리 아까 내가 놔둔 거 있죠? 슝 이거 해볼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오른발 아까 내려가는 거 기억나죠?
네.
이거 여기서 오른발 내려갈 때 발을 차요. 오른발 차면서 내려가요. 해볼까요?
이건 좀 쉬운 것 같기도 하고.
쉽다고? 해봐요. 쉬울 수도 있어요. 자, 오른발을 다 내려갈 때 오른발 뒤로 차면서 내려가세요.
다시요, 다시.
오른발 저 계속 나 시키는 거. 해야 일부러 계속 시키죠? 한번 해봐요. 나 시킨 만큼 쉴 수 있어.
오!
그렇죠.
오! 오! 오!
타이밍. 자, 천천히 해봐요. 오른발 내려갔죠?
네.
손바닥에 짚었죠?
네.
그때 오른발 뒤로 차. 뻥. 이렇게. 그렇지. 그리고
무릎 아파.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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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밥 먹고 오신 거 아니죠?
밥 먹고 왔는데요?
지금? 안 좋아할 것 같아요. 원래 2시간 전에는 공복이셔거든요.
머리 띵한데요, 지금.
맞죠? 그리고 맞아요.
유산소 부족한 머리 띵하잖아요.
저혈압이거나 유산소 부족하거나. 근데 진짜 이거, 아니, 결제하시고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오씨.
아, 유산소 운동 안 하시면 어떡해요?
오씨. 오씨.
몇 살이세요?
몇 살처럼 보이십니까? 보이는데.
35.
35.
응.
딱 맞추셨다.
아, 진짜요?
네.
그런데 몸이 이렇게 안 좋아요?
4년 전에.
뭐?
4년 전에.
아, 4년 전에. 아니, 몸이, 아니, 40대도 아니에요, 근데.
내년에 보기 좋아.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다시, 다시. 몸은 지금 한 50대 같은데? 아, 다시, 다시. 자, 이제 다시 40대.
네.
다시 40대.
여러분 방금 들었죠? 다시 앞으로 40대 가실 때인데 40대라고.
30대처럼, 30대 초, 아니 20대처럼 몸을 만들어야 되니까. <laughs> 시작! 난나나! 짠! 그렇지! 한 번 더. 오, good! 네, 점프! 와! 이제 이거는 잘했으니까 하나만 더 해요.
네.
마지막.
자, 이제 보세요. 팔꿈치를 대고 팔 내려놓고 하나, 둘, 세 번째 때 딱 걸기.
네.
그 다음에 여기 걸 거예요. 오케이? <laughs> 할 수 있겠죠?
네.
안 어렵잖아, 반동을. 하나, 둘, 세 번째 때 할 때 발을 밖에서 안으로 딱 걸어요. 갑니다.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걸기! 아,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걸기! 한 번만 더. 조금만 다리가 밖에서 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밖에서. 오, 됐다, 됐다, 됐다. 와, 잠깐. 자, 다섯. 붙이고, 무릎 붙여요. 넷, 셋. 잠깐 무릎 펴고, 둘, 하나 성공했어요. 내려오세요. 진짜 다 했어. 이제 끝. 안 할게. 하이파이브. 잘했어요.
아,
이제 진짜 끝낼게.
예?
점프해주세요. 점프, 오케이.
하나, 둘, 셋. 끝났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별로 안 한 것 같죠? 운동 별로 안 한 것 같죠? 근데 진짜 별로 안 한 것 같은데 겁나 힘들어요.
지만님, 다리 다 이제 그 뭐지?
네?
<clears throat> 그 운동했으니까 스트레칭을 마무리 스트레칭을 해야 되는데 그 약간 필라테스 한다고 하셨으니까 필라테스로 한번 맛보기 해볼래요?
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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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아니, 다리 스트레칭만 하고 막 끝낼 거예요.
스트레칭, 예, 집에서 하겠습니다. 집에서 하겠습니다. 집에서 열심히 스트레칭 할게요.
<laughs> 너무 힘들었어요?
네. 운동량이요. 진짜, 진짜
아, 이게 원래 1시간에 1000칼로리에서 800칼로리에서 1000칼로리까지 소모돼요.
더 빠진 것 같은데요.
아니, 어려운 거 없어요.
선생님, 잠깐만요. 선생님
얘는 쉬운 거.
JM 샤포스님 별풍선 5개
여기 잠시만 앉아보세요.
앉아보라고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늘 배우러 오는데 제가 선물은 크게 준비 못했고요.
아, 뭐예요? 선물?
이거 접혔다, 이거. 이 미진 화장품에서 나오는 제품인데 마스크팩이거든요.
네. 아, 마스크팩. 감사합니다. 이렇게 어떻게 해요?
네.
감사합니다. 치즈 모양이네.
이거는 파시 거 핸드크림 유명한 거거든요.
아, 네네, 이거 알아요.
아, 이거 알아요?
네.
선물로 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또 뭐, 또 왜 이렇게 선물이 많아요?
그리고요, 요거는 이게 V 성형외과에서 이제 저거 해서 하는 건데 이것도 마스크팩이거든요.
네, 아,
이거는 근데 진짜 제일 고가예요.
또 뭐 있어요?
예, 또 있어요. <laughs>
나 너무 많이 받네. 이렇게 받았어요. 되게 나도.
그리고 요거는 이거
네. 아, 마스크 줄!
마스크 줄인데 이게 향균 탈취되거든요.
네. 네. <laughs>
수강료 대신에 오늘 선물도 가지고 오고 선생님 뵙는다고
네. 네, 수강료 안 주셔도 됩니다. 더 열심히 하면 되죠. 몸이 건강하셔야 되죠.
운동 살살 시켜달라고 뇌물 드리는 건데요.
<laughs> 이걸로 안 됩니다.
아.
네 분은 더 가지고 오세요.
새겨들어라.
오케이, 잘했어요.
끝났습니까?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진짜 고생했습니다.
선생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 끝났죠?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어요.
왜 얼마 했어? 1시간 39분 했어. 대박. 그 진짜 그러니까 1시간 넘게 했네요.
오는데 또 30분 걸렸으니까. 네. 선생님 여기 한번 주소하고 한 번만 다시.
아, 저희는 그 수성구 범어동의 스튜디오 레이나라고 합니다.
네. 스튜디오 레이나.
스튜디오 레이나 대표입니다.
레이나 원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많은 걸 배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고생했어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